<laughs> 블랙핑클과 친구들. <laughs> 야, 미쳤다. 와, 이거 못하게 하려고. 지들 못 찾게 하려고. 와, 이거 이렇게 할게요. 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미쳤네. 이거 유하, 유하, 여러분들 유하 인사해주세요. 유하, 유하, 유하. 자, 오늘은 블랙핑클과 함께하는 음악방송 방구와 친구들. 오케이. 맵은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은데, 아, 안개가 너무 짙어서 올라가면 안 돼. <laughs> 못 볼 줄 알았지? 스프린트 썼어요. 스프린트가 있는 거고요. 자, 이렇게 썼습니다. 블랙핑클의 이진. 이진님 한번 걸려주셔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야, 밭을 안 들고 왔죠? 자, 롤롤롤롤로 롤라. 야, 핑클 노래, 핑클 노래 뭐야? 핑클 노래? 널, 롤로. 이거 소리 잘 들어야 돼요. 나도 안 보이는데 이거? 나도 안 보이는데 이거는? 자, 한 방은 안 들고 왔어요. 한 방 방구는 아니고요. 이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이건 턴은 뭐 이게 해야지. 다 돌아갈 때까지 기다려야 되나? 그러니까 한 명이 아직, 아, 한 명 치료 완료했네. 자, 잠시까지 줬어요. 이거는 즉처니까 자, 이렇게 때리고. 야, 얘네 팀워크 좋다. 블랙핑클 팀워크 좋아요. 자, 팀워크 너무 좋죠. 블랙핑클. 자, 이럴 때는요, 부시고 갈게요. 내가 어떻게 따라가는 줄 알아? 소리만 듣고 따라가는 거야, 이 자식아. 내가 소리 듣고 따라가는 거라고. 너네 있잖아. 어? 너네 블랙핑클이야? 나는 임마, 나는 빅이다, 빅. 너네 가수 비 알아? 나는 빅이라고. 빅. 빅, 빅, 커서 빅. 어? 가스를 내리게 할 수 있지. 자식들. 흑당 방구입니다. 네. 없네요. 이 근처에 있을 텐데. 없고요. 아, 저기 있었네. 미쳤다, 얘네들. 오케이. 이쪽에 있어요. 자, 성유리 씨 잘 가세요. 성유리 잘 가. 잘 가요, 성유리. 옴. 야, 너네들 데뷔해야지. 어? 엔티티님한테 가서 데뷔하자. 빨리. 자, 돌렸죠. 야, 이거 빨라. 어쩔 수 없어. 얘네가 지금 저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돌렸거든요. 내가 견제를 해줘야 돼. 어쩔 수 없어요. 자, 이렇게 해주고, 자, 이렇게 해서 잡아주면 됩니다. 린다. 린다 이쪽으로 오세요. 린다씨. 린다씨 걸어드릴게요. 린다만, 린다만. 오케이. 자, 뽁뽁뽀보보. 야, 안개가 이렇게 짙은데 어떻게 찾냐, 씨. 응? 안개가 짙은데 어떻게 찾아? 블랙핑크 이진 아마 저쪽으로 갔을 거야. 자, 느려지고요. 느려집니다. 느려져요. 이렇게 쭉 가서 때리면 블랙핑크 이진도 죽습니다. 너의 손가락을 어서 어서 내게 줘. 아, 이거 스킵 못하나? 아, 이거 직처 장면 스킵하고 싶다. 빨리 먹어! 뭐 이렇게 많이 먹어. 아, 구했잖아. 봐봐, 저기 앞에 있다고. 빨리 가야 된다고. 아, 그냥. 아, 열었잖아. 어디 갈라고? 어디 갈라고? 공연 잘 뛰었어? 내가 공연 잘하라 그랬지. 이놈의 자식들. 어? 이거 어디 갈라고? 계약은 괜히 해준 줄 알아? 예, 빨리빨리 가서 공연하자. 자식들이 말이야. 어? 일로와. 로셈. 자식들. 공연은 말이에요, 여러분들 깔끔하게 해야 됩니다. 에? 깔끔하게 했어야지. 그러니까 확 그냥. 자, 클로뎃 상대법 소리를 들으면서 발소리를 잘 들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식들이 말이야. 야, 나도 가스도 핑크다. 핑크, 핑크, 블랙, 핑크. 아, 블랙핑클, 블랙핑클 다 잡았지롱. 와, 블랙핑클 팬이에요. 네.